금강산 관광. 현대그룹의 주도로 북한의 금강산을 둘러보는 관광상품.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시작된 금강산 관광은 한국의 민간인들이 북한을 여행하는 남북 분단 오십 년사의 새로운 획을 그은 사건이다. 이 관광은 한국의 기업인 현대그룹의 오랜 노력과 정부의 햇볕 정책이 맞물려 그 결실을 맺었는데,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현대그룹의 정주영 명예회장이 방북하여 금강산 남북공동개발 의정서를 체결하면서 그 씨앗이 잉태되었다. 그 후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십사 일 정몽헌 회장이 중국 베이징 북경에서 북한 측과 첫 협의를 거친 다음 유월 이십삼 일 금강산 관광 계약이 체결되었음을 발표하였다. 당해 팔월 육 일 통일부는 현대상선, 현대건설, 금강개발의 협력사업자를 승인하였고 시월 십삼 일 장전항 공사를 위한 자재와 장비를 실은 배가 출항하였다. 이어 십일월 십사 일 금강산 관광선인 금강호의 시험 운항을 마치고 십일월 십팔 일에 금강호가 처음으로 출항하였다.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에는 금강산 온정리 휴게소 및 금강산 문화회관 준공식을 갖는 등 순조롭게 진행되던 금강산 관광은 관광 시작 칠 개월 만인 유월 이십 일 관광객 민영미가 북한 환경감시원에게 귀순 공작을 했다고 억류되면서 잠정적으로 중단되었다가 현대 측과 북한이 베이징에서 관광세 측과 신변안전보장 합의서를 체결한 후 다시 진행되었다. 금강산 관광지역 내 숙박시설이 없었던 처음에는 유람선을 타고 금강산 앞바다에 위치한 장전항까지 가서 낮에는 소형 선박으로 육지로 이동하여 관광하고 밤에는 유람선으로 돌아와 숙박하면서 사박 오일간 진행되었다. 이천사 년 일월부터 해로 관광이 중단되었으며 이천삼 년 구월부터 육로 관광이 시작되었다. 이천사 년 칠월 금강산 당일 관광, 일박 이일 관광을 시작하였고 이천오 년 유월 금강산 관광객 백만 명 돌파하였다. 이천칠 년 오월 내금강 관광을 시작하였으며 이천팔 년 삼월 승용차 관광을 실시하였다. 그러나 이천팔 년 칠월 십일일 관광객 박왕자가 북한군의 피격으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금강산 관광이 잠정 중단되었다.